예, 애니메이션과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또 요즘 media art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유대영입니다. 지금 제가 작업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 것 중에서 달마도가 있는데요. 이 달마도가 되게 종교적이면서도 중국, 일본, 한국에 모두 존재해 있는 공통적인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달마도를 보면서 아, 이건 스님들이 그리는 전유물은 아닌데 항상 스님들은 똑같은 표현 방식으로 그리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제가 또 현재의 문화의 아이콘을 또 접목시켜서 달마도 시리즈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달마도가 처음에는 영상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졌었고요. 한 두 편 정도가 단편으로 만들어졌었고요. 그 이후에는 또 제가 붓으로 먹물로 그리는 달마도, 좀 더 진짜 달마도에 가까워지는 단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굳이 제가 달마도를 그려서 불을 꾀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늘 제가 추구하는 그 재미 요소를 항상 제 작품에 스며들게 할 수 있는 그런 또 돌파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1번, 3번 채널 같은 경우를 먼저 설명드리자면요. 보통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경험했던 발견할 수 있는 화투, 이 화투라는 걸 모두 이제 민화투라고 부르고 있잖아요. 그 화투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해학적인 요소, 그거를 다시 재발견해서 재구성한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 또한 오리엔탈 컴포짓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채널 같은 경우는 제가 평상시에 작업을 해서 표현해보고 싶었던 자개장, 이 자개장을 화투의 그런 요소에 접목시켜서 어떤 문화적인 믹스 그런 걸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12계절을 나타내는 그런 화투의 모든 요소를 배열하는 게 아니라 이 요소들을 다시 제 나름대로 구성을 해서 동양식 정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광 안에 어떤 작은 물고기들이 놀고 있고 새들이 지나가고, 그걸 또한 자기의 칼라로 표현하는 것이 제게 되게 큰 모험이기도 하고요. 잘 표현이 되어진다면 저에겐 더할 나위 없는 보람이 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제가 작업을 한 것들이 달마도, 그리고 불교 회화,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제 화투가 있는데요. 이 화투는 제가 또 많이 아이디어를 많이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민화에서 한 맥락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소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2003년에 만들었었던 플래시 애니메이션 중에서 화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마저 표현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이번에 또 구상하고 있었는데 기회가 와가지고요. 그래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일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요. 이 향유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경계되어진 이런 단어들 말고 저는 솔직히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지만 그 두 대중문화와 대중예술, 그리고 대중예술과 순수예술을 떠나서 그냥 좋은 예술 작품이라는 그런 명칭을 얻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해하기 쉬운 그런 아이콘들을 재미있게 표현하는 그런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굳이 저는 대중예술과 순수예술의 그 경계에 저를 담아두고 싶진 않고요. 좋은 작업을 하고 그것이 어떤 것이다 이렇게 오랫동안 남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 70년대 저희 자라난 배경을 생각해 봤을 때 항상 이렇게 향수에 젖어서 뭔가 이렇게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아이콘들이 있는데요. 또 제가 하는 일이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쪽 향수에 젖어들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추억의 만화, 그들의 주인공을 다시 제 나름대로의 제 해석과 또 제 구성으로 다른 캐릭터를 탄생시킬 수 있는, 그래서 또 다른 빈티지 60, 70년대의 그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창해 일성소라는 그런 타이틀은 정말 이제 이 도시생활도 도시생활이지만 바쁘게 사는 사람들, 또 저 또한 그렇게 살고 있지만 모든 걸 다 후훌 버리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들을 요즘 바쁘게 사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그런 마음을 하나씩 갖고 있는데요. 이 창해 일성소라는 것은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소호강호라는 중국 영화가 있어요. 거기에 주제가이기도 한데요. 푸른 파도를 향해서 껄껄 웃는다. 모두는 이제 무림시대에서 그 강호를 떠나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강호를 떠나는 그런 무사의 심정? 그거를 읊은 노래인데요. 그게 바쁜 도시인의 삶과 어느 정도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제 작업을 통해서 약간의 웃음과 그리고 자연을 접하면서 약간 자유로움? 그런 걸 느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붙여보았습니다. 2003년 당시 그 작업을 가지고 사람들이 처음 접했을 때는 아, 화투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쪽이 많았고요. 그런 반응이 많았고요. 글쎄 이제 이것이 일본에서 유래되었다고 해서 배척한다기보다 그냥 어떤 애니메이션? 그리고 그냥 작업, 작품이라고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아, 저게 화투인데 자개장인데 되게 재밌네? 라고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하고요. 또 다른 시선에서 재구성한 작품이다 보니까 조심스럽게 저만의 스타일로 표현하다 보니까 전달이 얼마나 될지 그게 좀 제일 궁금합니다. 코모에서의 제일 큰 기대는요, 어떤 밀폐된 공간에서의 그냥 전시, 밀폐된 공간에서 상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달 동안 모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저에게는 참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작업을 보시는 여러분들 전광판과 함께 한판 땡기시고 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